자, 이번 시간 아주 좀 어, 항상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든든한 시간입니다.
네.
예, 국경 없는 열정을 가진 청년들을 위한 시간이지요. 세계로 간 취업, K-무브 다시 만난 세계 시간입니다.
네, 이 시간 최고의 해외 취업 전문가이시죠. 글로벌 잡센터의 박창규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습니다.
네, 저도요.
네, 바쁘셨습니까?
<laughs> 아, 금년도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데요.
네.
이천십육 년도 어, 우리 일 년 동안 청년들 만난다고 뭐 일 년을 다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음. 내년도 그러셔야죠, 뭐.
내년도 좀 참으려고요. 네.
네, 좀 쉬,
<coughs> 어디 카톡은 바꾸셨어요, 이제? 연락 두절 좀 이거 하지 말라고. 예.
아, 요즘 이제 겉만 멀쩡하다.
아, 그렇습니까?
예, 이제 바쁘다 보니까 겉은 멀쩡한데 이제 속이 이제 문드러지고
<laughs>
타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요. 좋은 일 하시는 거니까.
네, 아, 좋아요.
예.
네, 좋습니다. 요즘 뭐 어, 바쁜 한 해를 계속 보내고 있는데 우리 청년들의 그 열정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한동대학교, 그리고 경주대학교, 그리고 경주동국대, 뭐 수원대학교, 그리고 명지대, 고려대학교, 연세대학교, 심지어 홍익대학교까지 우리 청년들의 해외 진출에 열기와 열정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예. 음.
이 뭐 이런 그 행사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그 저희 학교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우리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많이 없는데 저희가 저희 글로벌 잡센터에서도 K-무브 해외 취업 특강을 계속 이제 무료로 많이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군요. 그렇죠. 음, 알, 알겠습니다.
그래서 바쁘게 보내고 있죠.
자, 그리고 오늘도 함께합니다.
네.
쿨가이 이남규 아나운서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좀 요즘 여유였네요.
벌써요?
지방 빼고 있나요? 지금 요즘 지방, 체지방 줄이고 있는 거죠?
지, 어, 일단은 근육을 키우고 있는데 아, 이렇게 든든하신 분이랑 함께 하니까 더, 더 야위어 보는 걸 <laughs> 그런가요?
쿨가이 때문에. 어. 어. 좀 초라, 좀 초라해 보이네요, 오늘요.
아, <laughs> 더 열심히
농담이에요. <laughs>
네, 오, 네, 오늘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스튜디오가 정말 이렇게 꽉 찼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아까 뭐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면서 사진이 나왔었는데요.
음. 음. 사진 좀 보여주세요.
사진에서 보면은 정말, 네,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다시 한번요. 예.
네, 우리 청년들이 정말 열정이 가득한 그런 모습이 음.
야.
보이는데 오늘도 강의 있으신 거죠?
네, 이제 두 시에 홍익대학교를 가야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올리신 거 봤어요. 그 넓은 곳에서 저기 음.
네.
잡정보센터 저희 뒤 자막에다가 우리 화면 나와 있고 <laughs> 얼마나 기분, 저 요거 요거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요거네요. 요겁니다. 요겁니다.
예.
예.
어, 그래요?
저 뒤에 저, 저 뒤에 저희가 있어요.
자, 우리 한국직업방송 그 홍보대사로 제가.
그러니까요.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예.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홍익대학교 이백육십여 명의 우리 청년들이 또 해외 취업 특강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이제 끝나자마자 바로 성균관대학교로 넘어갑니다.
네.
그러시군요.
내일은 광운대학교, 그리고 목요일 날은 이제 수원대학교에서 취업
음.
음.
박람회로 우리 일 대일 멘토링까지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제가 볼 때는 뭐 전국대학교에서 음. 어, 우리 저기 대표님이 직원인 줄 알, 알겠어요. 그러니까 하도 자주 오니까 <laughs> 직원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예, 어쨌든 그래도 대한민국 정부의 청년 실업에 대한 노력을 좀 어, 굉장히 잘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이제 대표님 보면 약간 사령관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모자 딱 쓰고 선글라스 끼고 이렇게 작전을 항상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지시하는 게 보, 보여지는데 오늘도 뭐 가지고 온 작전 있으신가요?
아우라가 있습니다. 예. 음.
그럼요. 예, 오늘도 작전을 준비했는데, 어, 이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음.
이게 취업이라는 게 본인의 노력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렇죠.
본인의 결정도 가장
예, 예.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늘 뭐 작전 작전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부터 제가 좀 시리즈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시리즈입니까?
네.
예.
예.
얼마 전에 제가 그 대전 목공대학교에서 강의를 한번 했었는데요. 예, 목공대학교 이제 청년 한 명을 이제 처음부터 컨설팅해서 해외 취업까지 이루어지는 전 과정을 저희 방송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음. 네.
뭐 우리 청년들이 거의 대부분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 나도 정말 다른 사람처럼 저렇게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번 시리즈를 좀 통해서 누구나 그 열정과 노력이 있다면 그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 그런 모습들을 제가 증명해 보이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역시나 우리 용기를 가지고 저희 방송에 전화 연결한 우리 청년을 한 명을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음. 어. 아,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바로 그럼 청년 한번 바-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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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지수 양이군요.
네.
네.
아, 좀 남자인 줄
<laughs>
네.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지수 씨, 저희가 이렇게 어, 방송 출연하거나 전화 연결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이렇게 용기 내주신 거 감사드려요.
네.
네.
네, 본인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예.
네, 안녕하세요. 저 얼마 전에 저희 학과에서 대표님께 강의 듣고 난 후에 어, 해외 취업의 용기를 가지게 된 대학, 대전 목원대학교 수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최지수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대표님. 그런데 이렇게 뭐 대학교 학과 차원에서도 해외 취업 특강이 이루어지나 봐요.
그래서 이제 많은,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거의 대부분이 대학 본부가 주관이 되는데 지금 우리 목원대 수학과 같은 경우는
음.
네.
그 우리 이만석 교수님이라고 교수님이 이 열정이 대단하세요. 우리 청년들을 위한, 우리 학생들을 위한 취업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셔서 제가 이날 그 다른 대학에 이제 행사도 마다하고 제가 대전까지 내려갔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좋은 스승에 좋은 제자가 있다. 이런 말이 떠오르는데 음. 교수님께서 뭐 방금 전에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이만석 교수님이죠. 네, 네.
이만섭 교수님. 아, 이런 교수님께서 열정 갖고 계시니까 당연히 뭐 제자분들의 미래도 성공 예감이 듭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요, 대표님, 저희 방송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국내 취업이나 또 해외 취업 같은 이 전공 부, 부분이 정말 참 중요한 부분일 텐데 지금 이 지수 학생처럼 수학 전공자들 역시 뭐 해외 취업이 가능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불가능하죠. 따지고 보면 불가능하죠. 네.
어, 그럼 다른 걸로 가는 거예요?
뭐 가령, 네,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영어 영문학 전공자들은 영어는 잘할지 모르겠지만 음.
네.
현장 실무에 투입할 수 있는 실무 이론을 배우지 못했다는 근거에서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비자 발급 제한입니다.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수학과 같은 경우도 학문을 연구하는 수학을 연구하는 이제 관점이지 현장 실무에 투입할 수 있는 실무 이론을 배우지 못한, 못하는 전공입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제가 우리 지수한테 방송 제안을, 방송 출연 제안을 좀 했던 이유가 우리 지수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특징이라든지 지금까지의 커리어 분석을 좀 통해서 새로운 진로 방향성을 좀 만들어서요.
음. 음.
이게 어떻게 이제 해외 취업으로 연결되는지를 제가 보여드리고자 예, 오늘 방송 출연에 제의를 했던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쨌든 해외 취업의 뜻은 갖고 있지만
네.
음.
어, 내 전공이 해외 취업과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분들도 해외 취업할 수 있다는 거를 이 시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음.
또 오늘 그리고 작전이 시리즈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전화 연결했으니까 지수 씨가 다음에는 여기에 또 나오실 수 있는 건가요?
네, 당연하죠.
나오실 수 있죠? 예.
네.
네, 튕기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대답이 시원찮아요. <laughs> 농담이에요. 자, 어쨌든 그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수 씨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전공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음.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간 거 아닐 테니까 그 이유가 있을 텐데 어, 당연히 어떤 미래 직업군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맞아요.
저도 원래는 꿈이 수학 선생님 하는 게 꿈이었어요.
음.
음.
근데 그래서 수학과를 선택을 한 이유도 그것 때문이었는데 제가 학교 다니고 여러 가지 과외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보다 보니까 역량이 좀 안 맞다고 생각을 해서요.
네네.
학교에서 tutoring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네, 어, 다른 전공을 가진 학생들이 비전공자나 혹은 후배들에게 자기 전공을 가르쳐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튜터링이요. 예. 음. 어,
그
네.
그렇군요.
프로그, 네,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회계 tutoring을 듣게 되었는데요.
예.
그 회계 tutoring 듣고 나서 회계 직무랑 수학 전공이 콜라보레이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회계 직무 분야로 진로 방향성을 찾았는데 아무래도 저처럼 비전공자들이 좀 접근하기에는 무엇부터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역량을 만들 수 있을지 많이 어려워할 것 같아서
이야. 네네. 예.
음.
어, 저도 그것 때문에 많이 어려워했고요. 그래서 대표님 특강 듣고 그에 대한 해답을 조금씩 찾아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음. 그랬군요.
음.
네.
지수 씨가 저기 대표님 회계 전공인 거 알고 있었죠?
네, 그 특강 들으면서 네.
그래서 붙잡았군요. 어허. 예. 그리고 지수 씨 보니까 특기가 저기 셀카 찍기가 와요.
<laughs>
사진이 아주 잘 나왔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어떻게 보면 이, 이, 그 지수 씨 같은 경우에는 회계 쪽으로 좀 발을 돌리려 했고 거기에 딱 대표님께서 뭐 해외
그렇죠. 예, 딱 맞았죠.
음.
예.
취업도 취업이지만 또 회계
그렇네요.
그렇죠.
전공이셨으니까.
예, 예.
이야.
궁합이 딱 맞았죠. 그날 갔을 때.
그러니까요.
네, 네.
예.
네. 이렇게 뭐 잘만 하면 이런 콜라보레이션도 가능하겠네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근데 지금 우리 지수 같은 경우는 지수의 진로 방향성을 뭐 제가 추천해드린 건 아닙니다. 예, 본인 스스로 선택을 한 겁니다.
음.
물론 이제 전공이 수학이다, 전- 수학 전공이다 보니까
음.
음.
벌써 이미 삼 학년 이 학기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을 하지는 못했죠.
참 기초과학이 그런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예, 그렇죠.
그죠?
예, 근데 학교에서 이렇게 우리 청년들이 자체적으로 예, 다른 타 학과 학생들이 또
예.
음.
다른 타 학과 학생들한테 이제 이런 스터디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예, 이걸 하면서 이제 우리 지수가 진로 방향성을 찾았는데, 자, 이제 지금부터 작전이죠.
네.
예, 수학 전공이고 회계 직무 분야로 회계 직업군으로 이제 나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조금 작전이 조금 필요하죠.
예. 음.
지금 단순하게 봤을 때는 전공이 맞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조금 진로 방향성에 작전을 조금 집어넣어서 이제 이 몸값을 만드는데 그것 중에서 하나를 활용할 게 바로 해외 인턴이나 해외 취업을 저희가 활용할 계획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음, 이미 대표님께서 많은 청년들의 회계 직무 분야로 해외 취업에 성공한 사례를 알려, 안내해 주셨는데, 음,
그때 뭐 저기 어, 싱가포르 딜로이트였나요? 그 말레이시아?
어, 어 우리 네, 말레이시아 딜로이트 가는 우리 뭐 선우도 있고요.
그쵸, 그 친구도 있었고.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우리 진해,
음,
예.
김진해 군 오늘 안 그래도 아침에 그 방송하기 전에 카톡을 했었는데요.
어허.
음,
예, 지금 벌써 이미 미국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회계 직무 분야는 뭐 예전에는 이제 해외 경험이 필요 없었습니다. 근데 국제회계기준법 아이에프알에스가 들어오면서 그리고 기업의 많은 글로벌화가 되면서 이제 회계 직무 분야도 이제 해외 경험이 꼭 필요한 직업군이 돼버렸고요.
음.
그래서 해외 인턴과 해외 취업을 뭐 나간다라고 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네.
제가 보는 관점은 하나가 바로 역량진단입니다. 예, 역량진단이라는 건 우리 지수의 성격을 분석을 하는 거예요. 성격과 성향을 분석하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회계 전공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제가 회계, 회계 직업이 저하고 맞을 것 같습니까?
누가 알았어요, 그게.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안 맞을 것 같은데.
전혀. <laughs> 전혀 안 맞아요. 맞습니다.
예.
정확하게 보셨어요.
매트 위에서 흐아!
음.
이러면서 이제 어떤 그 기합을 넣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laughs> 그렇죠. 저도 보통 우리나라 청년들이 이제 대학과 전공을 선택할 때 보면 거의 수능 성적과 내신 성적에 맞춰서 따라 들어갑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청년들이 그 둘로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 지수 같은 경우는 좀 성격이 이런 성향 이런 걸 보면 집중도가 아주 높아요. 예, 그리고 하나를 잡으면 좀 끝까지 파고드는 이러한 성향을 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렇군요. 아하.
끈기가 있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한테는 회계 직무 분야가 어떻게 보면 본인의 역량과 맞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이제 판단을 내렸고요.
음,
그래서 지금 우리 지수한테 가장 필요한 건 삼 학년 이 학기입니다. 음, 지금 삼 학년 이 학기입니다. 일 차 목표는 내년도 일월에서 이월 정도로 해서 미국 전문직 인턴십으로 회계법인에서 예, 회계 직무 분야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작전을 짤 거고요.
네.
플러스 잘 아시다시피 해외 같은 경우는 야근이 없죠.
음, 좋아요.
예, 그리고 실무를 먼저 다루죠.
이 친구 되게 좋아하네.
예, 예.
야근이
<laughs>
그렇죠.
없으면 좋죠.
야근이 없죠. 야근이 없다 보니까 칼퇴니까 우리 청년들이 가, 가게 되면 실무 경험을 통해서 미국 공인회계사까지 준비를 할 수 있는 이런 여유들이 많이 생깁니다.
예. 음. 어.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우리 지수한테 맞는 그 취업 처까지 제가 준비를 해드렸는데 우리 이남기 아나운서가 또
음.
네,
멋지게 한번 안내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취업인 뉴스 버전으로.
네.
예.
네.
네, 또 대표님의 작전으로 오늘 우리 지수 학생이 지원할 미국 회계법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음. 일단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에스케이씨 어카운팅이라는 회계법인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설립해서 십 년 정도의 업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 특징이 한국 교민이 운영하고 있는 회계법인이라는 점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어쨌든 뭐 이게 어 제가 지금 시간 관계상 좀 지수 학생들 바로 물어볼 텐데 지수 학생이 이제 이 기업을 분석해 봤을 것 같아요.
네, 대표, 음. 네.
대표님이 얘기해 주신 작전 같은 게 마음에 들었어요? 어땠어요?
네, 이제 진로 방향성 잡고서 이력서랑 이런 걸 작성하고 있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음. 네네.
제가 더 노력을 해봐야 알겠지만 인플랜대로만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 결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뭐 지수 학생이 뭐 목소리가 좀 떨리긴 하지만 그 포부는 굉장히 당찬 것 같아요.
음.
벌써부터 성공할 것 같은 느낌인데 저도
맞아요.
예.
응원해서 꼭 여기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잘생긴 쿨가이가 응원해준대요.
예. <laughs> 화이팅!
네.
<laughs>
네.
그것도 마음에 안 듭니까? 뭐 다 마음에 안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드는 것 같아.
<laughs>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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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쿨가이의 어떤 힘을, 응원의 힘을 받고요.
그렇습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출국 예상 시점은 언제가 되는지 좀 얘기해 주시죠.
음. 지수 씨?
네, 지수 씨?
네?
음, 출국 예상 시점.
네.
네.
아, 저는
그러니까 뭐 어떤 준비해야 될 것 같고 출국 예상 시점. 예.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영문 이력서랑요.
네네.
이런 영문 자기소개서 같은 거 준비하고 있고요.
음.
네.
제가 지금 회계 관련 책을 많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 회계 관련 국가공인 자격증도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가장 중요한 게 어학 능력이다 보니까 영어 공부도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
음.
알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많지
네.
네.
않아서 대표님, 이런 분들이 이제 K-무브 정부 지원 제도를 좀 사- 이용해야 될 텐데 어떤 게 좀 있는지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지수는 지금부터 준비해서 이제 일 차 목표는 일월에서 이월에 출국 예정입니다.
네.
예, 그러면 저희가 K-무브 정부 지원 제도로 첫 번째 받을 수 있는 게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금입니다. 우리 지수가 합격한, 합격할, 합격해야 됩니다. 예, 떨, 예, 예, 떨어지면 안 돼요.
합격해야 됩니다, 지수 씨. 예, 예.
예, 에스케이씨 어카운팅 그룹 같은 경우는 최소 임금을 시간당 십일 불부터 줍니다.
어, 어, 그렇군요.
그러면 한국 돈으로 따지면 연봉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 정도 선이 됩니다.
어, 괜찮다.
그래서 지금 삼 학년 이 학기 마치고 일 년 동안 휴학기를 내고 나가는데 십이 개월 고용 조건이기 때문에 저희가 민간 해외 취업 알선 지원금으로 약 일 인당 이백만 원 정도의 지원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예, 예. 네네. 음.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 선진국이기 때문에 또 추가로 한 이백만 원 정도를 음. 지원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수 학생 마지막으로요. 어, 다른 우리 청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저도 역시 진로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았는데요.
네네.
네.
진로라는 게 아무래도 혼자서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고민하고 멘토들의 조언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에 따른 작전 같은 것도 많이 필요할 거고요. 아직 불확실한 미래지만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그리고 글로벌 시대인 만큼 남들이 말하는 글로벌 인재가
알겠습니다.
음.
제가 되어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모두들 힘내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하, 예.
네, 이제, 음, 첫 시작이니까요. 자신감 있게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봐도 뭐 셀카가 인상적이네요.
네, 참 귀엽게 생겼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전화 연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꼭 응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용기를 갖고 미래를 위해서 도전하는 최지수 학생, 그리고 지금까지 글로벌잡센터의 박창규 대표님과 그리고 또 이남규 아나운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잡정보센터 오늘 재밌게 보셨죠? 어, 내일 그 또 특집 가을의 전설이 이어지는데요.
네.
게임업계 공룡들 엔씨소프트와 넥슨에 대해서 저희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음. 네, 내일 방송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내일도 웃는 얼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